자, 버거킹 신메뉴랍니다. 칠리 크랩 통새우인데요. 글쎄 그닥 맛있어 보이진 않는다. 어, 나 칠리가 좀 별로라 가지고. 자, 햄버거 싸게 먹을 수 있는 어플. 이게 시럽 월렛이라고. 아, 나 이거 처음 알았어. 나 이거 그 이벤트 할 때 이거 약간 할인하는 거 주면 되겠다. 나 이거 지금 추가시켜야지. 아, 적어놔야겠다. 시럽 월렛. 아, 무슨 씨알 광고야. 나 이거 진짜, 진짜 처음 알았어. 서른한 살에 현역 입대하는 아프리카. 아, 아 맞다. 그 이제 예전 이제 폭군, 폭군 이제 이제동님이 이제 현역으로 입대하십니다. 아, 아, 지금 가면 언제 오나? 지금 가면 언제 와? 캠핑잭님 전역도 일 년 이상 남았는데. 왜 잘 안 되지? 잘 안 된다. 아니야, 우리는 병장대 다 이랬어. 그냥 인사할 때 다 이래 해가지고 잘 모르겠다. 자, 버거킹 와퍼 불고기 와퍼 원 플러스 원이랍니다. 빨리 가서 드세요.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. 이십팔일까지면 많이 남았네 아직. 제외 <laughs> 씨발 거짓말이지. 도대체 씨발 하는 데가 어디야?
라오어 투 역대급 가장 명쾌한 한 줄 평. 뭐지? 안 나오는데. 뭐야 이거 진주모님 아니야?
왜 찝찝하냐면 바지에 똥 쌌는데 왜 바지를 안 갈아입어? 갈아입는 사람이 없어. 다 한 번씩 똥 싸고 샤워 안 하고 바지를 안 갈아입어. 똥을 한 번 쌌으면 누구라도 치워야 되는데 그게 조엘도 엘리도 애비도 다 아니야.
If somehow the Lord gave me a second chance at that moment, I would do it all over again.
솔직히 난 여기서 등장한 사람 중에 그 브리또 만든 그 꼰대 아저씨가 제일 호.
님 바지에 똥 싸고.
난 모르겠다. 안, 봐, 안 봐가지고. <laughs> 자, 정확하다네. <laughs> 자, 여러분 성공하면 저, 천억 준답니다. 자기 한다 안 한다? 아, 씨발 절대 안 한다. 와, 나 진짜, 아니 나 이거 하는 사람들은 진짜 와, 이게 뭔가 이게 뇌에서 그 약간 그 어느 한 물질이 안 나오는 거야. 어, 어우, 나, 아니, 나는 이게 높은, 높은 거 올라가면 몸이 막 저절로 막 쏠려가지고 막 이래 이래 쏠려서 아, 막 도저히 안 되겠던데. 어, 피씨방 비용 내달라고 한 군인 남친. 군인 남자친구 보러 왕복 버스비까지 내며 갔어요. 남자친구가 먹고 싶다는 거랑 갖고 싶다는 것도 다 싸들고 왔어요. 저희들 다 게임하는 거 좋아해서 피씨방에 같이 갔는데 피씨방 비용까지 내달라는 모습에 정이 확 떨어져 버렸습니다. 제가 지금 고무신이라서 너무 예민하지, 예민해진 걸까요? 아, 이거는 좀, <laughs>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. 아, 왜냐면 요즘 병장 월급이 사십이 넘거든. 옛날처럼 십만 원씩 주지 않아. 피씨방비 정도는, 아, 오, 아, 오십사만 원이라고? 가면 피씨방비 정도는 낼 수 있지 않나. 아, 근데 모르겠다. 피씨방 씨발 그 내 부대 앞에 존나 비싸게 해가지고 이 새끼들 씨발 주말에만 개, 개 비싸게 해가지고 제가 개 짜증났었어.
야, 잠시만 여러분, 요즘 군대 몇 개월인가요? 십팔 개월 곱하기 뭐 그냥 육십, 아, 그거 사십팔만 원 정도로 잡을게요. 평균적으로 그냥 사십팔만 원. 전부 다 다 모으면 아, 사십, 사십으로 잡으라고. 알겠다. 칠백이십? 와, 칠백이십? 근데 여러분, 근데 저 때는 그랬습니다. 전역할 때 돈 많이 모아가지고 나가는 선임은 별로 좋은 선임이 아니었어. 왜냐면 후임한테 돈을 아예 한 번, 한 푼도 안 썼다는 거였거든. 뭐 사주고 사주고 이랬으면 돈이 하나도 없었어. 나 남초 말투 잘 따라함. 편의점 나가면서 수고하세요 인사하지 마라. 편의점 알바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한테 다양한 인사를 받는다. 안녕히 계세요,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, 수고하세요 등등. 그 중에서 수고하세요라는 인사를 받을 때마다 기분이 불쾌해지는 건 왜일까? 수고하세요라는 인사는 자신보다 아랫사람에게 하는 인사말이기 때문이다. 이 인사를 들으면 내가 그놈보다 아랫사람 취급받는 것처럼 느껴져서 불편해진다. 이건 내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국립국어 국어원에서도 윗사람에게 쓰기에 적절하지 못한 인사말이라고 정해두고 있다. 수고하세요라는 인사 내면에 당신은 나보다 아랫사람이다라는 전제가 깔려있는 것이다. 근데, 근데 뭐 이 사람 말은 공감을 못하겠지만 근데 수고하세요가 그 말은 맞긴 맞아요. 이게 그래가지고 차라리 수고하십시오라고 하거든. 예, 그럼 수고하십시오 이러면 괜찮아. 그래서 수고하십시오라고 했어. 수고하세요라고 안 하고. 근데 이렇게 이렇게 깊게는 생각 안 해봤는데. 아 근데 나 근데 옛날에 이것 때문에 한 소리 들었었어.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 수고하세요라고 해가지고 수고하세요라고 말고 다른 말로 해라고. 어... 학창시절 조퇴하는 날. 아 이거 뭐 저번에 본 것 같은데.
대부분 쉬는 시간에 조퇴허락 맡아서 가방 싸서 집 갈 때 나오면 울리는 수업 시작 종소리. 체육하는 아이들과 호루라기 소리 빼고는 한적한 교내. 교문을 걸어 나서면 너무나 조용한 거리. 그리고 교문을 벗어나자마자 모든 병이 다 나와버린다. 버스를 타면 대부분 할머니 할아버지밖에 안 계심. 버스도 텅텅 비고. 집 오는 도중에 하나도 안 아파짐. <laughs> 아, 나, 나 옛날에 그거, 그, 이거 교무실 가면 스탬프 찍어주거든. 이 새끼 조퇴한다고. 그때 개 희열 느껴지는데. 딱 스탬프 찍을 때. 아니면 선생님이 스탬프 꺼낼 때. 소개팅 조기 퇴근 삼 대장. 아, 이거 트수분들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똑똑똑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소개팅은 할 때마다 첫인사가 항상 어색하네요. 우리 같이 게임하면서 친해져 볼까요? 그, 그, 그 무슨 게임이요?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나는 귀요미. 하... 식사하셨나요? 오늘 날씨 안 춥더라고요. 이제 먹으려고요. 장 보고 집 가요. 이순 씨는 집에 안 가나요? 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받게 된 상수역에 살고 있는 김상수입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가 반가. 아, 네, 반가워요. 점심은 드셨어요? 전 부대 생각이 나서 부대찌개를 먹었습니다. 부대찌개를 너무 많이 먹었다 보니 배가 부대끼네요. 하... 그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. 아, 여러분 그거 압니까? 이번 그 시월 달에 쇼미더머니 합니다. 쇼미 그 원래 안 하기로 했었는데 쇼미가 이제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쇼 가면 쇼미 나인인가? 쇼미 나인? 대만에서 찍힌 금환일식. 이거 다크소울인데? 마스크를 쓰고 방송 중인 혹시 이분은 조남이 어떻게 되시나요? 새드더미님. 와, 와, 진짜 너무 이쁘시다. 와, 진짜 여기 막 어깨 위로 봉황이나 이런 거 딱 지나가면 진짜 나 집문서까지 다 줄 것 같아. 어. 아, 맞다. 이제 황희찬. 황희찬 바디 밸런스. 황희찬 왜 이렇게 잘해줬지? 미친 것 같아. 아니, 너무, 아니, 너무 잘하는데. 와, 씨. 진짜 이제 지금이 진짜 전성기인 것 같습니다. 이 시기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. 씨발, 이거, 이, 진짜 이거는 아직 이피엘에 찰장군님이 없는 걸 신에게 감사해야 돼. 괜히 씨발 그 뭐야 찰장군이나 그 라모스 이런, 이런 애들한테 걸려가지고 진짜 막 선수생활 접게 되는. 자, 그리고 토트넘이 있잖아요. 김민재 영입의 선두에 있답니다. 이제 뭐 미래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번 여름 김민재 영입전에서 가장 앞서 있다. 토트넘 홋스퍼가 올여름 이제 베이징 고안 수비수 김민재의 레이스에서 우승할 것으로 보임. 근데 뭐 찌라실 수도 있고. 어. 아, 나는 근데 손흥민 선수가 나 레알 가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손흥민 선수가 레알이랑 좀 잘 맞지 않나요? 별론가? <laughs> 못 간다고. 아, 벤, 벤치에도 자리가 없어? 아, 그래?
아, 네, 좀 이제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을 벗어날 때가 됐어. 가면 어떤 팀이 진짜 여러분 좀 맞다 생각합니까? 만약에 간다면. 아, 메뉴는 안 돼. 메뉴는 안 돼. 어. 조상님들의 아이스크림. 와, 링키바. 좋았나봐. 알껌바. 토네이도. 대, 대롱대롱. 씨발. 더블팅. 더블팅은 모르겠다. 아, 별나바야 뭐 유명하고. 삼색 회미리. 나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. 이거 아시는 분? 아이고, 아재 이거 뭐 척추섭니까? 이거 언제 적습니까 도대체? 나, 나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. 고드름.